다음으로 오리젠으로 갔습니다. 하나 먹어보고 아니었는지 <laughs> 아카나로 가네요. 오늘은 사 개월차 말티푸 퍼피 기린이가 어떤 사료를 제일 좋아하는지 기호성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. 순서대로 스텔라앤츄이스의 어, 퍼피로 나온 이제 디너 패티, 그 다음에 로얄캐닌 스타터, 아카나 퍼피, 오리젠 퍼피, 그 다음에 지위픽 트라이프 앤 양고기입니다. 기린이 입장! 이제 기린이가 어떤 걸 제일 좋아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먼저 동결건조인 스텔라앤츄이스의 디너 퍼피. 엄청 열심히 먹네요. 거의 설거지하는 수준? 로얄캐닌도 기호성이 좋아서 싹 먹었습니다. 거들떠도 안 보고 바로 <laughs> 지위픽으로 가네요. 지위픽은 이제 간식으로 먹이고 있는데 지위픽도 굉장히 기호성이 좋아요. 다음으로 오리젠으로 갔습니다. 하나 먹어보고 아니었는지 <laughs> 아카나로 가네요. 아카나가 알갱이가 작아서 어머 벌써 다 먹었어. 잘 먹더라고요.
아카나는 거의 씹지 않고 삼키는 것 같아요.
스텔라앤츄이스 다 먹었는데 접시를 핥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하는? 오리젠은 남은 게 <laughs> 없어가지고 억지로 먹는 느낌이어서 사실 그래서 스텔라앤츄이스로 바꿨어요. 남겨진 오리젠.